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연꽃을 한번 제대로 연꽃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연꽃 음, 잎새로만 음, 이렇게 밥을 해가지고 그, 그걸 싸서 찌면은 그 향이 너무 어, 약하기 때문에 저는 꽃을 어, 우려 가지고 그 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쁘니까 그냥. <laughs> 벌써 심었던 상추가 싹이 움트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로 기가 막히게 날씨가 좋습니다. 일단 예쁜 연꽃을 한번 음, 이, 이게 지금 연자욱입니다. 연자욱도 이렇게 씨를 같이 넣어서 원래 연꽃밥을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씨를 제가 미처 챙기지를 못하고 지금 이 송이 하나만 <laughs> 가져왔습니다. 이거 일단 사진 찍을 때 하고, 일단 오늘은 와, 연, 연꽃 향기 좀 봐라, 맡아봐라 이거. 이 겨울에, 이 봄날에 이 연꽃. 어머, 또 우리 전화가 오는데 전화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걸 우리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이거를 연꽃을 향을 어, 한 이 정도 두, 두 송이면 되겠지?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이거를 저기 젓가락 하나 가져와서 꼭 눌러. 눌러가지고 저기 이걸
아버지라니까 뭐 꽃을 걷고 또 지 입양을 하고 있어. 씨.
어? 오빠 욕하지 마세요. 지금 저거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 저 밥통에다 쌀을 안 쳐서 일단 밥을 먼저 찰밥을 하자.
앞쪽에서 앞쪽에서 잘 안 친대잖아.
어? 어. 밥통에다 해서 찌는 거는 이따가 찜기에다 쪄야 되니까 우선 밥통, 어, 그거를 물을 줘봐봐. 저 밥통 좀 씻어봐봐. 내가 담가놨거든.
어떤 것
저 밥통. 음. 거기다 해서 물을 아주 적게만 넣어서 밥을. 어머, 그런데 저 뭐지? 은행을 까야 되는데. 은행 후라이팬에다가 일단 연꽃 물을 우린 다음에 지금 은행을 사오라 했더니 파는 게 없다고 여기 뭐죠? 은행나무 밑에 가서 이걸 주워다가 우리 자연인 오빠가 이렇게 까놨답니다. 참 정성이 대단합니다. 이거를 살짝 이렇게 익지 않을 때는 약간 노르스름 하거든요. 이거를 소금에다가 한번 살짝 굴려가지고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우리는 그냥 단합이 너무 척척척척 말만 하면 그냥 행동으로, 행동파로 변했네. 이제 우리 바보들이 조금 머리가 좀 돌아가는 것 같아요. <laughs> Oh my God. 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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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와, 이거 좀 보십시오. 연근까지 캐다 놨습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대단해. 와, 우리, 우리, 우리 바보조 대단하시죠? 아, 얼른 쌀, 쌀, 쌀을 한번 물기를 쫙. 응. 찰밥을 먼저 해야 됩니다. 어머, 찰밥을 해야 되는데 팥을 아직 안 삶아져 갖고 어떡하지? 팥은 이따 찔 때 넣을까? 어, 그래도 된다. 일단 연근하고 밤하고, 어, 어, 후라이팬. 아유, 아까 저 팥을 삶아 놓으라 할 건데 이랬다. 와, 연근까지 정말, 아유, 대단하다, 대단해. 여러분, 연근 보셨나요? 연근이 고구마처럼 생겼죠? 이거를 어, 줘봐봐. 이제 내가, 내가 안 칠 테니까 이거 씻어서 어, 못 다. 이거를 칼로 싹싹싹싹 그 감자칼로 살짝 위에만 벗겨. 찹쌀이 엄청 많은데 밥이 한 솥이 되겠다. 이걸 도시락 싸가지고 가서 청소하러 가자. 오늘부터 내일까지 열심히 우리 이 아름다운 자연을 우리 손으로 가꿉시다. 잠깐, 잠깐 좀. 최대한 물에 조금 먹고다가 이는 고추밥이라고. 아, 할아버지, 어머, 탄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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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 탄다. 이 귀한 거. 오빠, 은행이 파란색이 아니고 갈색, 어, 파란색 하나 나왔다. 음, 파란,
조금은 조금 있어요.
음, 파란색 나왔어. 익으니까 파란색이 되긴 한다. 우리 조 윤활유 안 쳐도 이제 잘 돌아가는데.
응? 뭐?
<laughs> 우리 조 잘 돌아가. 아주 그냥 척척척척.
뭐가 잘 돌아가요?
응? 조가 잘 이제 운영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이제 음악 틀어도 되지?
안 돼요, 안 돼요. 왜 음악을 틀어요? 지금 새들이 얼마나 봄새들이 막 많이 우는데. 와, 오빠 은행이 좀 잘다, 그지? 응?
됐어.
음. 저쪽에 그 강 건너 거만큼밖에 안 큰데. 은행알이 큰 은행. 아유 뜨거워. 이렇게 소금을 넣고 삶아야 돼, 저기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빠 저 쌀 담궈놓은 지가 한 시간 넘었나요?
네, 아침 일찍 담았어요. 바로 해요?
은행, 아이고 아이고. 은행이, 아, 은행 배달.
왜 불 켜놓고 그래?
어, 어 잠깐만. 오빠 여기다가 참기름을 좀 넣자.
어디다가?
참기름 한 수저 넣어봐요. 거기다가 밥에다가 식용유를 넣어도 되는데 그냥 참기름을 조금만 조금만 많이 넣지 말고.
손 잘해.
오빠, 어머, 나, 나 좀 봐라. 아유, 연꽃 물을 넣는다는 게 밥 쌀을 넣어버렸네. 어떡하지, 오빠? 다시 버려야 될까?
물 버려야지.
아깝네. 아니, 제대로 연꽃을 우린 물로 넣어서.
아유, 다리야.
음.
이렇게 밤입니다. 밤. 그 다음에 대추, 대추도 해야 되는데. 대추. 대추. 오빠 대추 어디 있어요?
어?
대추.
뭐?
대추.
봉다리 있었잖아. 봉다리 있었는데.
응? 없는데? 대추 봉다리 못 봤어? 어, 어, 어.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줌마 때문에 있잖아.
오빠 대추는 그냥 하나씩 넣어불자. 그냥 먹으면서 씨 뱉어내게. 응? 그냥 먹음직스럽게. 이게 더 맛있을지도 몰라.
배추를 갈라, 자, 배를 갈라서 씨 빼야지.
아니 그냥 어, 대추를 폼나게 그냥 하나씩 하나씩 넣자 그냥.
씨 빼야지.
아니 씨 빼지 말고 먹을 때 그냥 입으로 빼자고. 아니 씨 빼는 것도 간단하네 이거 금방.
그럼. 형님도 오셨는데?
예? 아, 형님 오시면 진짜 그 상 좀 가져오면 좋겠구만.
뭐?
상 그거.
원상.
좀 전에 이장님 사모님한테서 전화 온
자주, 자주 형님이 갖다 주겠다, 씨.
오빠, 오빠한테 내가 얘기하고 오빠한테 저 오면은 가서 그 상 좀 실어 오자.
노가다 시켜.
아이 그거 노가다 할 것도 없어.
들어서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
응, 가서 들고만 오면 되니까. 저기 하면은 차라도 빌려달라 그러면.
너 차를 빌려달라 그래.
차를 안 줘.
여기 차를 빌려주냐?
그러니까 오빠가 한 번만 그래야지 연꽃밥 맛있게 해드린다고. 그냥 바빠가지고 그냥 음, 한번 이거를 얇게 한번 썰어봐라. 우리 채 썰는 것처럼 동글동글하게 썰어봐. 연, 연은. 응. 이걸 <laughs> 응, 얇게. 그래서 밥하고 엉켜지. 아니, 아니 처음부터 그냥 쭉 썰어. 와, 진짜 연꽃밥이다 이거는. 이거야말로. 진짜 그 사 먹는 그거는 연, 연잎도 굉장히 어린 연잎에다가 그거 무슨 맛인지 하나도 맛도 없더라고. 오빠, 우리의 그 연꽃이야말로 진짜 제대로 되는 거야, 오빠. 얇, 얇게 가능하면 좀 칼이 그게 안, 잘 안 되더라.
아이고, 너무 얇다.
까만 칼로 한번 썰어봐.
큰 칼이야?
약간 그, 그거는 착착착 뭐, 뭐, 맞물리더라고. 그럼 네가 이거 해봐봐. 아니 그거 말고 까만 칼, 까만 거.
아, 깔아놓고 이렇게 닦아야
어, 어, 괜찮아. 응. 너가 이거 저게 씻까?
네.
응. 오, 이거 단단하구나, 되게. 우와. 연근까지 들어간 겁니다. 와, 진짜 제대로 된 진짜 밥이다. 이거는, 이거를 연근을 먹으려면 그냥 아예 잘게 다져서 넣어버려도 연 줄기에도 구멍이 뻥뻥 뚫어졌다니까. 그래서 그 잎새를 따면 그 속으로 물이 들어가고 연 뿌리가 썩는다는 거야. 그래서 그걸 못 따게 한다는 거지.
응, 응.
우와, 이거 음 고구마 맛인데 섬유질이 있어가지고 옆으로 한번 썰어보자. 옆으로 써니까 <laughs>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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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길게 썰어보니까요, 줄기가 나오네요. 이렇게 신기하다. 음, 무슨 칙칙 마? 무슨 맛이냐 이게?
글쎄요.
음,
나쁘진 않은데.
마, 마 맛인가? 음, 괜찮은데 맛있다, 그지?
네, 괜찮네요.
연근을 찔 때만 넣더라고 사람들은. 근데 우리는 그냥 밥에다가. 와, 진짜 이거 완전히 오곡밥이 아니라 완전 끝내, 끝내준다. 와, 저희 지금 연꽃 밥을 지금, 음, 이 속에다가 밤하고 그 다음에 대추, 그 다음에 뭐죠? 아까 은행. 은행도 우리 여기서 다 현지에서 난 겁니다. 우리 이 자연인 오빠네가 연꽃밭을 거의 한 천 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련해 둔 거를 지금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어느 정도 우러났을까? 조금 우러난 이거를 물을 우러난 걸로 밥을 하겠습니다. 와, 향기롭겠다. 연꽃 차도 마셔봐. 어, 너 저기로 하나 찍어줘봐라. 이거 놔두고 저거 뭐지? 응? 어딨냐 저기. 진짜 이거야말로. 아, 이리 와서 가까이 좀 찍어봐. 이거, 이거를 먼저 찍어봐. 이거 연꽃을 지금 저희가 연꽃 밥을 하고 있습니다. 연꽃 잘 나와? 연꽃을 우려서 여기 밥에다 연꽃, 어, 이거 뭐지? 연뿌리, 연근하고 대추, 그 다음에 은행, 밤, 이게 진짜 영양식으로 좀 가까이 가, 와봐, 가까이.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연꽃 물을 우려서 지금 여기다 붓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여름에 이렇게, 우와, 색감 좀 보세요. 진짜 끝내준다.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배경 나오게. 와, 이거 좀 보십시오. 와, 색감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와, 색, 색상, 이 색감 보이니?
예.
응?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말 멋있는 이게, 어, 연씨 연자옥입니다. 이, 이 씨가 우리 일본에서는 이천 년계 발화를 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아라홍련이라고 칠백 년짜리, 음, 그 화석에서 나온 걸 이렇게 씨앗이 아라홍련으로 피어났습니다. 지금 이것 현재 그렇게 돼요. 계속 그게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씨를 퍼뜨리면서 그 연꽃이 계속 뭐라 그러나 번창을 한다는 건가? 그거 뭐 어떻게 얘기를 했지? 여기 좀 봐봐. 일로 와봐. 지금 여기에 연자욱이 이렇게 씨가 이렇게 조그만한 아기로 태어나고 이렇게 수술, 이게 암술입니다. 암술 크기가 이, 이 정도 커지거든요. 수술이 이렇게 실처럼 뭉텅이져 가지고 방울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거 진짜 애기죠. 이 속이 굉장히, 어, 노란색으로 처음에 그 숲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두색으로 이렇게 변하면서 이렇게 커서 씨앗을 연그를, 연겁니다. 일단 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거 쇼츠로 잘라버렸는데 이번 거 쇼츠로 잘랐어요, 그거.
응?
아까 거 쇼츠로 잘랐다고.
어, 그래.
이번 다시 또 찍어서 쇼츠로 또 잘랐는데 중간에 많이 잘라지니까.
아니, 쇼츠로 지금 다시 하나 찍어. 저, 어, 내가 하나 찍을게.
예.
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저는 지금 오늘 최초로 연, 뭐라 그러지? 연밥? 연밥?
예, 예, 저,
음, 연밥을 한번 해, 아이씨. <laughs> 말이 안 나와요.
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제가 오늘 연꽃을 이용해서 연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사람들은 이렇게 밥을 일반 밥을 해가지고 그냥 연잎에다만 이렇게 싸서 찜통에 찌는 걸로 그렇게 하는데, 저는 그렇게, 어, 그런 걸 먹어보면서 아, 이게 연꽃밥인가 라는 그냥 잎새에 싸진 그 느낌밖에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아예 이 연꽃 차를 우려 가지고 이렇게 물을 붓고 여기에 가진, 음, 은행, 밤 여러 가지를 같이 연근까지 넣어서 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연꽃, 아름다운 연꽃 이렇게 우리고 있는데 여기에 이 조그만한 애기가 암술이거든요. 암술이 커서 이렇게 연자옥이 됩니다. 씨가 되는 거죠, 일종의. 이거를 냉동실에다가 지난, 아, 조금 넘어갔어. 이거를 음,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하란 말이야. 이거 연필 있지? 연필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쭉 와서
음, 오십팔 초에.
여기서 오십팔 정도 되지. 여기 오십팔.
예.
그러면 이 뒤에, 뒤에 애기를 갖다 딱 붙여.
아, 그러면, 음, 아, 하나 더.
붙여서 저장이 딱 되면, 어, 음, 그래서 일단 나한테 넘겨.
저 양반 왔네, 큰 형님.
음, 음, 여기 나랑 함께 한 번만 찍어줘 볼래? 내가 설명하는 걸 이렇게 하고, 어, 이거를 이렇게 보여줘.
아니요? 예.
여러분, 이, 이 연꽃 잎에 보이, 보이십니까? 이걸 냉동실에 넣어놨는데도 이렇게 색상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이 푸른색 보이시죠? 우리가 이거를 쓰고 제가 모자를 써서 이렇게 <laughs> 한 모습이랍니다. <laughs> 이거 와서 찍어주세요. 음, 이렇게 연꽃을 어, 담가서 물을 우려서 이 지금 연꽃 밥을 먼저 하겠습니다. 연근까지 종합 영양제를 다 섞어서 하고, 제가 지금 팥은 별도로 삶고 있어요. 이 물이 너무 많을지도 모르니까 살짝 좀 약간 적은 듯 하고 이따 또 다시 찔 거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지? 이 연근, 이 연근 좀 보십시오. 너무 예쁘죠? 이따 밥하고 이걸 세팅할 때 이거를 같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잘랐어요?
음. 일단 밥을 한번 저보자 먼저. 이렇게 해서 밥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거는 연꽃 차 한 잔씩 마시자 우리.
예.
일단 맛있게 일단 밥을 짓고. 우와, 우와, 무겁다. 오, 진짜 완전히 보석이네, 보석. 여기 참기름 아까 어디 갔지?
여기요. 큰 통, 노란 통.
응. 참기름을 한 방울만 하고 소금을 좀 넣어야 돼. 소금. 소금 어디지? 소금. 왕소금. 이거는 그냥 그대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어디 취소? 와, 연꽃밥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잎을 깔아놓고 저기 차를 한 잔 마시자. 연꽃차를. 오빠 어디 가셨어? 여기는 찻잔이 없어가지고. 이게 심신을 이렇게 안정이 되고 잠도 잘 오고 이 연꽃이. 어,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빠 오늘 연꽃밥 하겠습니다. 연잎 해왔어요. 오빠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응?
그건 뭐 하는 거야?
연꽃밥 한다니까.
연꽃밥을 한다.
오빠, 오빠도 연꽃 차 한 잔 드세요. 응? 연꽃차로.
응?
연꽃차. 지금 우린 거거든요. 조금 덜 우러났는데 그래도 색깔 나왔네.
어, 가끔 한번 일찍 나왔네.
오빠 지금 바빠요?
조금.
한 삼십 분만 시간 내주시면 안 돼요? 와, 연꽃차 향기 나지? 응?
네.
와, 정말 이 아직 새싹이 돋지 않는 곳에 지금 이렇게 연잎을 펼쳐놓으니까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지금 냉동실에도 좀 많이 있습니다.
형이 왔다.
오빠도 연꽃차 한 잔, 저기 뜨거운 물 좀, 물, 물이 어디 갔니? 물 좀 더 끓여.
이거 뭘, 아, 파삼치.
음.
아, 시원하겠다.
어디로 가시고.
이제 팥은 찔, 찔 때, 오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저쪽 저기 빵 빵이야 빵.
오빠 이거는 뭐예요? 노루궁뎅이 아니야?
빵 먹다 계속 갖다.
빵이 그 노루궁뎅이하고 똑같이 생겼네.
노루궁뎅이 엄청 싸더라 재배한 거.
재배한 거는 실제로 영향이 있을까?
이거 봐 이거.
응?
그래도 영향은 어느 정도 있겠죠.
와, 갑자기 날씨가 여름 날씨가 돼버렸네. 그죠? 얼음이 다 녹아버렸네.
몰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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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응, 오빠.
도라지밭 해놓은 거?
그런데 거기 길 있잖아요. 그 길까지 싹 가라. 그 정도가 얼마나 몇, 거의 백 평은 넘겠다. 길만. 길을 여기 뭐하러 길을 놔도 길을 여기로 쓰고 거기는 다 농사 짓자고 앞에.
왜?
아유, 그렇게 좀 해, 오빠.
아니 좀 넓게 다니자.
아니, 거기를 왜, 아, 여기가 멀쩡한데 왜 거기를 다녀. 거기까지 알차게 심자고.
형 얘기도 그거야.
당연하지.
그래도 이제 아니 이 짝은 밭을 쓰고 이 짝에는 꽃밭 만들면 되지.
옛날에, 옛날,
그럼 길만 놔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는 밭을 완벽하게 하고 꽃밭을 충분히.
길을
오빠, 알았으니까 거기 가르세요. 가는데,
꺼 빨리. 소리 나니까.
오빠, 옛날 농부들은 한 해 지날 때마다가 한 두 평씩, 열 평씩이 넓혀진대, 항상.
난 좁혀져.
근데 있는 것도 좁, 좁혀가지고 그걸 안 돼. 오빠, 거기다 하면 고추를 한 네 두룩은 심겠어. 일단 무조건 거기까지 하는 걸로.
아 거기 제일 힘들어. 맨날
안 돼. 오빠, 그렇게 해놓으면 밭이 멋이 없어요. 쫙 심어줘야지 멋있지. 그잖아, 오빠. 뭐하러 거기다 놔두면 풀밭밖에 안 돼. 오빠 꼭 하도록 하세요.
아이씨. 싫어.
아니, 오빠 해. 오빠, 그렇게 하,
빨리 와서 다 저 비닐이나 걷어. 씨.
그러니까 그렇게 하, 하, 하 오빠 다리 아플 때는 좀 쉬어.
다리 아프면 쉬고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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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빠 무조건 거기 갈아야 돼. 거기 한 세 번, 네 번 왔다 갔다 하면 되겠네. 거기를 세상에 백 평도 더 넘겠다. 와, 오늘 날씨가요 너무 따뜻해가지고 진짜 내복도 다 벗고 진짜 이렇게 하나씩만 입고 왔는데도 완전히 앞에 자크를 다 풀어야 될 정도로 날씨가 따뜻합니다. 진짜 어, 지난주까지만 해도 얼음이 얼었었는데 이렇게 날씨가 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군이가 깜짝 놀라서 도망을 가버렸나 봐요. <laughs> 일단 밥은, 음, 전기 밥솥이 하고 일단 팥은 지금 삶아지고 있으니까 일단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한 판 끊고 있다가 다시 촬영하겠습니다.